성경 묵상에 대한 오늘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마스트리히트의 이론과 실천 신학을 중심으로서 묵상하는 자의 자격과 묵상의 방법에 대한 부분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성경 묵상을 위한 네 가지 자격에 대한 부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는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행위를 하는 그 자체가 묵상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먼저 묵상할 수 있는 자격을 가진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할 때 그 말씀 속에, 그 묵상 속에 주시는 유익과 축복이 임하게 된다는 것이 중요한 전제입니다. 그래서 행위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자격을 가진 사람이 시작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성경 묵상을 위한 제일 첫 번째 자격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묵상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의미는 묵상하는 자가 반드시 중생한 사람, 거듭난 사람, 새로운 생명을 얻은 사람이며 그 중생으로 말미암아 빛이 비추어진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 속에 들어갈 수 있는 자라고 마스트리히트는 설명하고 있습니다. 다른 말로 우리 안에 마음의 눈이 밝혀져야 되는데요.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로운 생명을 주시면서 동시에 우리의 마음의 눈을 밝혀주시는 그 역사가 시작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거듭나지 않은 인간은요, 영적으로 눈이 멀어 있는 어두워져 버린 상태에 있기 때문에 성령에 속한 일들을 분별하지 못하는 그 문제 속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을 읽더라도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계획을 분별할 수 없다는 것이죠. 또한 구원받지 못한 사람이 하는 묵상의 행위는 성경에서 말하는 영적 사실을 결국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이들이 성경을 통하여서 하나님 원하시는 복음으로 이들이 결론 내는 것이 아니라 종교와 윤리와 철학에 또한 귀결될 수밖에 없는, 그것으로 결론을 낼 수밖에 없는 것이 당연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진짜 구원받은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참된 생명과 복음의 능력을 누릴 수 있다는 것을 먼저 붙잡아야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두 번째로 죄의 문제를 해결받고 마음을 지키는 자가 성경 묵상을 할 수 있는 그 자격을 가진 자입니다. 왜냐하면 묵상하는 자는 중생한 사람이 되어야 함과 동시에 마음이 청결하며 죄로부터 깨끗하게 된 사람이어야 된다고 마스트리히트는 강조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담겨진 의미는 무엇이냐면요. 기독교의 묵상 자체, 또 하나님의 말씀 묵상하는 그 자체는 세상의 것, 또 세상에 말하는 것들을 얻고 보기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과 하나님의 것들, 하나님의 속한 것들을 보기 위해서 마음이 우리에게 정말 청결한 상태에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사실적으로 알고 누리고 가지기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하나님께 가기에 또 하나님의 것을 보, 보는 데 방해를 하는 이 죄로부터 또한 우리가 벗어난 상태 속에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마음이 죄의 영향력 아래에 있으면 우리가 진짜 중요한 것들을 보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듣지 못하게 되는 것이고 알지 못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진짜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받은 사람이고 이 죄로부터 용서함을 받고 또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마음을 지킨 축복 속에 있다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들을 알고 보고 깨닫고 붙잡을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확인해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세 번째는 세상과 육신의 것들이 주인이 되지 않고 그것에 휘둘리지 않는 사람이 성경 묵상을 바르게 할 수 있는 자격을 갖고 있다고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묵상하는 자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현세의 걱정으로부터 벗어난 사람이어야 한다라고 마스트리히트는 강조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많은 사람이 염려와 걱정과 근심 속에 빠져서 그 세상과 육신의 것, 또 자신의 것이 또 자신이 주인이 되어서 중요한 하나님의 것들을 보지 못하는 상태 속에 있다는 것이죠. 염려 속에 빠져 있으면 말씀에 집중하지 못하는 상태가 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의 열매를 맺을 수 없는 상태에 이르게 된다고 우리가 결론을 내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진짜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할 수 있도록 세상의 육신의 것들이 주인되지 않는 그 상태를 또한 우리가 누려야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묵상하는 자는 그들의 마음과 생각을 다른 곳으로 돌리는 여론, 뭐 사건, 유혹 그런 상황에 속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속할 수 있는 사람이 성경 묵상을 위한 중요한 자격을 가졌다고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말씀 묵상하는 자에게는 계속해서 끊임없는 유혹이 오죠. 사람들의 소리, 사람들의 음모, 사람들의 계략, 거기에 현혹되지 우선 않아야 되고요. 또한 우리가 하는 그 묵상의 목적이 변함없고 확고해야 되는 것이죠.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뜻, 계획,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고 그 하나님이 주인 되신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데 우리의 모든 방향을 맞추고 묵상을 계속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묵상이 사람들의 소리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말씀을 통해서 밝히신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우리가 집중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것을 찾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 뜻에 집중해야 되기 때문에 이것에 집중하지 못하도록 만드는 많은 유혹과 많은 상황에 속지 않는 것이 중요한 성경 묵상을 위해서 우리가 가져야 될 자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는 성경 묵상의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스트리히트는 구체적으로 너무 세밀하게 하나하나의 방법을 이렇게 설명한 것이 아니라 큰 방법의 세 가지 형태를 말하고 그것을 통하여서 큰 세 가지 형태에 대한 부분을 설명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반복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그 말씀을 고찰, 숙고, 깊이 생각해보고 깊이 나에게 왜 주셨는지를 또한 질문해 보는 것이죠. 그러면서 거기서 나온 하나님의 말씀의 내용들을 적용, 실천하는 그 세 가지 형태로 이 성경 묵상을 하라고 우리에게 제안하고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우리에게 말씀을 각인하는 반복적인 말씀 기억하기를 먼저 우리가 성경 묵상의 방법으로 마스트리히트는 우리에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들었던 말씀, 또 우리가 읽었던 말씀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억한다는 것은 계속 읊조린다고 성경에 표현되기도 하고요. 계속해서 다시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다시 그 의미가 무엇인지 읽어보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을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묵상이라는 것이 세상에서 말하는 명상과 같이 어떤 모습이라든가 어떤 상황이라든가 어떤 말이라든가 어떤 생각을 비워내는, 그것을 버리는 그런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잘못된 묵상에 대한 잘못된 정의이고 생각이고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안에 채우는, 우리 안에 계속해서 각인하는 것이 중요한 이 성경 묵상의 방법이라는 것을 항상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세상의 명상처럼 비우는, 비우는 과정이 아니라 성경의 묵상은 성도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지속적으로 기억하고 생각하고 이 말씀을 자신 안에, 내 안에 계속 담는 시간을 먼저 갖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반복적으로 읽고 기억하고 생각하는 첫 번째 시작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그러면서 성도 개개인에게 주어진 이 말씀을 상세히 자세히 살펴보면서 숙고 깊이 생각하면서 말씀이 각인되며 체질이 되는 시간을 가지는 것인데, 여기서 중요한 방법을 마스트리히트는 또한 제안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그냥 단순히 기억하는 것으로, 그냥 암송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성도들이 혼자서 자신에게 대화를 하는 것이죠. 자신에게 이 말씀에 관련해서 질문해보고 대화를 하는 것입니다. 또 다른 성도들과 함께 하면서 이 말씀에 대해서 깊이 생각하고 자세히 검토해보고 서로 이 말씀의 내용을 나누는, 우리가 많이 사용하는 포럼을 하는 것이죠. 말씀에 대한 포럼을 통하여서 이 말씀의 내용에 대한 부분을 확인해 하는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그래서 대화의 방법을 자신에게 또 타인에게 함께 사용하면서 말씀에 대한 질문의 과정을 거치면서 이 말씀 왜 나에게 주셨는가, 이 상황에서 왜 주셨는가, 우리 교회에 왜 주셨는가, 여러 가지 질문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말씀을 단순히 기억하는 차원, 암송하는 차원이 아니라 말씀의 참된 의미를 주의 깊게 생각하고 살펴보는 시간을 반드시 가져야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우리가 말씀을, 그 받은 말씀을 나에게 왜 주셨는지, 여러분의 많은 상황과 많은 시간이 또 여러 가지 또 시간표가 있는데 이 시간에 왜 이런 상황 속에 주셨는지, 또 여러분의 교회와 여러 또 성도들의 상황 속에서 그것을 함께 나누고 또 함께 살펴보면서 그 말씀에 대한 중요한 의미가 무엇인지를 발견하고 그것을 붙잡는 것이죠. 그러면서 세 번째로 묵상한 말씀이 개개인에게 실제적인 힘이 되도록 말씀의 적용, 실천을 해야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주의 깊게 생각하고 살펴보면 이 말씀 속에서 여러분이 해야 될 미션이 나오게 되는 것이죠. 실천할 내용이 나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의 모든 작은, 아주 작은 사소한 부분부터 우리를 위해서 그것의 진수, 그 안에 있는 너무나 뭐 중요한 핵심적인 부분을 다 추출하고 빨아먹을 때까지, 그 안에 있는 모든 양분을 우리 것이 되도록 할 때까지 각각의 특정한 하나님의 우리에게 주신 말씀들을 관찰하고 비교하고 검토하고 그 속에서 나온 내용들을 우리 안에 적용하고 실천하는 일을 끊임없이 계속하는 것이 성경 묵상이다라고, 그 방법이라고 마스트리히트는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적인 말씀 적용, 또 말씀 실천을 통하여서 말씀에 나타난 그 효능, 말씀의 역사가 나타날 때까지 말씀에 계속해서 집중하는 것을 또 성경 묵상의 방법으로 제안하고 있고, 말씀의 의미를 실제적으로 붙잡는 것이 성경의 묵상의 또 올바른 이해라고 또 마스트리히트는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실제적으로 이 말씀이 나에게 담겨지는 것으로 암송되는 것이 아니라, 그 정도의 수준이 아니라 나에게 그 참된 의미가 내 안에 각인되고 뿌리내려지고 내 것으로 붙잡아지면서 그 말씀을 통해서 내가 해야 될 미션, 또 해야 될 실천, 그것들을 적용하고 그 말씀을 통해서 실제적으로 힘을 얻을 때까지 지속적으로 말씀에 대한 부분들을 연구하고 살펴보고 또한 검토하고 적용하는 시간을 갖는 것이 성경 묵상의 방법으로 마스트리히트는 우리에게 제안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는 성경 묵상의 올바른 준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직 그리스도.